우선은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팔십칠 레벨에 육만 육천구백 투력이시고요. 칠짜리 열사풍에다가 어, 타르넬르, 공허 갑옷에다가 레긴 장갑, 프리아 각반에다가 세계수 신발에다가 나무망토, 삼짜리 비도 목걸이, 야름귀걸이, 스카디 팔찌, 파프 반지, 비도벨트, 캐시악스는 칠칠칠칠 칠칠칠 전부 다 칠 셋으로 끼고 있으십니다. 자, 아바타는 총 여섯 개가 있고요. 오늘 일 트 도전이 가능하고, 탈것 같은 경우는 지금 네 마리가 있고요. 자, 무기 영상은 지금 총 네 개가 있고, 요거는 영웅도전. 수집은 육십육 점 오 퍼센트, 결속 같은 경우는 어, 이거는 다시 맞추긴 해야겠다. 어, 조금 더 모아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자, 그리고 룬 같은 경우는 적중 예리에다가 어, 이렇게 끼고 계시고. 야, 이거 한 개 어떻게 못 가져오나? 이거 너무 아쉽다. 이거 영웅이면은 이 한 줄을 열로 옮기면은 공격력과 공격력 사를 챙길 수가 있는데 너무 아쉽다. 세트 강화는 적중 삼에다가 수호 일 강 이렇게 끼고 있으시고. 자, 지금 뽑기가 조금 있는데 이거 전부 다 까면 되는 겁니까? 자, 보자. 오케이, 오케이. 한번 들어가 보자. 그럼 뽑기권을 먼저 싹 깐 다음에 일반도 좀, 야, 일반도 구십 개 넘게 모아나 보네. 이거 싹 까고 나서 합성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업적은 십칠, 이십, 여섯 번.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손모드 온 하고 시작해보자. 들어가 보자. 자, 하나 걸렸고. 자, 걸렸다. 눈 떠라 그냥 시원하게. 까비. 자, 그래도 영웅 하나 가져갔네요. 자, 하나 걸렸고. 좋아, 연타. 아, 제발 자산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자, 걸렸다. 펀쳐! 아이고, 눈 뜨지. 까비 까비. 자, 그래도 일단 영웅 하나 더 추가했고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전부 다 깔 것들은 다 깠고요. 이제 합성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트에서 두 개 부족. 이거 딱 받으면은 이트 가능하고. 자, 합성에서 조금 대박 나보자. 요거는 육, 이것도 육트고요. 요거는 천상 두 마리가 나와줘야만 이트가 가능하네. 업적은 좀 되나? 이건 일단 하나 가져간다. 그러면은 합성으로 한 개만 나와준다면은 일단은 가져갑니다. 이트 가능합니다. 자, 이거 이발다운 가보자. 아, 눈 뜨면 좋겠다. 자, 첫 번째는 꽝이고요. 자, 하나는 장판 그래도 깔았네요. 장판 깔아가지고 보위 효과는 안 올라가고 한 개만 더 있으면 일단 올라가는 구간. 자, 아바타 지금 열, 열두 개. 이거 한 개를 먼저 딱 재물 주고 열한 개 한번 가보자. 자, 열한 개. 아, 제발. 눈 뜨면 좋겠다. 자, 장판 두 개는 챙기시고. 장판 두 개 딱 챙기면은 보유효과 사십일, 사십이 공격력 치댐 올라가고. 장판 두 개지? 오케이, 오케이. 이거 나머지는 다 그냥 확정 받아가지고 어떻게 합성하면 되겠습니까? 아, 이게 있었구나. 잠깐만. 이거 깔끔하게 도전한 다음에 이제 가면 되겠네. 전설전 가면 되겠네. 오케이, 오케이. 무기 영상도 일단은 한번 도전 가능하고. 야, 한 개는 줘야지. 자, 오히려 좋아해. 전설만 뜨면 돼. 자, 사트 가능하고요. 그리고 한 번 더 오트까지 가능하겠네요. 야, 아니 영웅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저 하나 걸렸고. 이거 중복이어야 이트가 가능합니다. 업적까지. 저 업적 하나 가져가고.
자, 하나. 자, 둘 좋아요. 자, 하나는 장판이고. 자, 하나. 자, 두 개 좋아. 한 개만 더. 까빙. 자, 이것도 장판이고요. 장판은 무조건 챙기시는 게 좋고요. 장판이 하나, 둘, 세 개. 장판 일단 다 깔아겠습니다. 장판은 싹 다 깔아가지고 보효가 한 개만 딱 더 있으면 스킬 데미지 올라가는 구간. 자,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아바타니까 어, 탈과 무기 영상 갔다가 마지막으로 아바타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전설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설업 들어가 보자. 자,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제발! 풀그날. 미쳤다 우리 본주님. 이거를 가져가려고. 아이고 축하 축하. 자, 과연 동키. 역시 동키는 국룰. 아우 진짜 동키 좀 안 나면 안 돼. 어, 장판? 어, 야, 장판은 가져가야죠. 어, 오장판. 좋아 좋아. 일단 이거는 가져갑시다. 아이고 축하 축하. 자, 무형 한번 가봅시다. 일단은 전설 축하드리고요. 아, 제발 무형도 떠라. 씨. 무형 지금 몇 개 있냐? 네 개? 끼고 있는 것이가 지금 찬란한 환호 좋은 거 끼고 있긴 하네. 자, 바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제발! 폰조. 아하이, 까빙 까빙. 자, 이것도 장판이니까 장판은 깔으세요, 본주님. 장판은 언제나, 언제나 오르니까 이건 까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딱 재물 삼아가지고 아바타 사트 한번 가봅시다. 자, 여러분들 사트입니다. 전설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아니야, 무조건이란 말은 하지 맙시다. 이게 사트, 오트 해도 안 나오는 경우 많아요. 바로 한번 눌러봅시다. 제발. 아, 제발 떠라. 눌러봅시다. 쓰리, 투, 원, 제발! 폰조!
아우 씨, 진짜 씨. 아오 머리야. 아니 사트인데 진짜 너만해. 하하이, 장판 일단 깔고. 아우 머리야. 아니 탈 거 줬다고 지금 아바타 안 주는 거야 치사하게? 어? 사트가 무슨 누구 개 이름도 아니고. 혹시 우리 집 강아지 이름이 사트인 사람? 그러면 내가 용서해줄게. 무슨 개 이름도 아니고 사트가 지금. 아우씨. 자, 아직 한 발 남았습니다. 여기서 뜨면은 그래도 괜찮아. 아, 제발 이번에는 떠줘라. 어떻게 강아지 이름이 사트요? 아니 있을 수도 있지. 어, 없을라나 사트? 사트야 이리온. 지금 솔직히 탈 것보다도 지금 아바타를 더 노렸거든. 우리 본주님은 더 기대를 했거든. 자, 기대한 만큼 파이팅 해가지고 눌러볼게요. 쓰리, 투, 원, 제발! 번쩍. 차이씨. 자, 고래도 이렇게 소중한 컨텐츠 맡겨주셔서 감사하고요. 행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나가볼게요. 뿅.